구루님들 namaste. 요즘은 하남자 특, 땡땡땡 특 이런 식으로 특정 유형의 사람들의 특징을 재미있게 분석하여 표현하는 것이 또 하나의 유행이 되었죠. 요가를 하는 사람들도 뭔가 요가를 하는 사람들만의 특징이 있지 않을까 하여 분석을 좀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지난번에 요가 강사 유형에 이어 오늘은 요가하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나 행동 등 사소한 특징들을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스타트! Athleisure look의 대중화로 인해 레깅스나 운동복을 일상복으로 입고 다니는 것은 이제 자연스러운 일이 되었다. 그런 트렌드가 발전되어 요가 쪽은 요가만의 느낌이 나는 의상들이 많이 생겨났는데 붓다 팬츠, 하렘 팬츠 느낌이나 찬드라, 부디무드라 등 요가복 브랜드들이 생산하는 옷들의 특정 느낌이 있다. 조금 편안하면서 차분한 그런 느낌의 옷들인데 요가하는 사람들은 그런 운동복을 일상복으로 많이 입고 다니는 것 같다. 요즘 레깅스에 자켓을 입는 사람은 워낙 많아서 무슨 운동을 하는지 식별하기 애매하지만 하렘 팬츠에 자켓을 입는 건 무조건 요가하는 사람 식별 가능. 요가복에 다양한 에스닉한 느낌들이 들어가 있어 그런 것들이 점점 예뻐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요가의 전통에 힌두교 불교스러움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들 에스닉한 팔찌 혹은 발리 팔찌 혹은 불교 팔찌 같은 느낌의 팔찌를 하나씩 끼고 있다. 면으로 된 알록달록한 느낌, 뭔가 전통 가득한 느낌, 나도 끼고 있다. 그러고 보면 요가를 하다 보면 강하고 딱딱한 그런 느낌보다 편안한 느낌들의 물건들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은데 색깔도 원색보단 톤 다운된 그런 색깔들이 좋은 것 같다. 공감하시는 분? 요가를 하다 보면 산스크리트 용어들을 많이 듣고 사용하다 보니 지인들과 대화할 때도 산스크리트를 종종 사용할 때가 있다. 뭐 인사할 때 namaste, 샨티 이런 말들을 넣는다거나 휴대폰 이모지 중에 손을 합장하는 namaste 이모지를 많이 쓴다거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어느 순간 SNS의 자기소개란에 요기, 요긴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 물론 아이디에 들어갈 때도 있다. 그냥 요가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스며든 것일까요? 요기, 요긴이들 모여라. 요가 하는 사람들과 친해지다 보면 요가 수련 관련 썰을 듣게 된다거나 요가 강사님에게 이런저런 질문을 할 때가 있다. 그럴 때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대화의 흐름이 있다. 나도 처음에는 잘 못했다. 뻣뻣했다. 지금도 부족하다. 하다 보면 될 것이다. 아직도 너무 힘들다. 등등. 내가 보기엔 다들 너무 잘해 보이고 이미 고수들인데 참 다들 겸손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느 순간 나도 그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뭐 겸손한 건 나쁘지 않겠죠? 요가를 하다 보면 고난이도 동작들을 성공하게 된다. 자연스럽게 오랜 시간의 노력으로 성공하였으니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욕구는 본능적이지만 SNS의 기본 동작들의 사진은 전혀 안 올라오다가 어려운 동작이 성공하고 나서부터는 요가 동작의 사진들이 올라온다. 특히 그 중에서도 무조건 한 장씩 있는 머리서기 사진. 약간 요가하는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SNS 공식일까요? 하지만 머리서기 사진은 뭔가 멋있고 뿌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행 가서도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머리서기 사진은 꼭 찍어야 한다. 안 찍으면 아쉽다잉. 요가를 오래 하다 보면 요가를 안 할 때와 할 때의 몸의 가벼움의 정도를 잘 느끼고 몸이 무겁거나 뻐근해지는 정도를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다. 그래서 회사에서 업무를 할 때, 수업을 들을 때 목이나 허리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부장가 아사나처럼 가슴을 하늘로 여는 그런 스트레칭을 하고 있다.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다. 바닥에 앉아있을 때는 허리 펴기, 한쪽 다리 뻗기, 의자에 앉아있을 때는 빠드마 아사나, 서 있을 때는 다리를 앞 뒤쪽으로 스트레칭 하시는 분 요가하는 사람일 것 같다. 혹시 오늘 중에 그런 순간이 있었다면 요가인이십니다.
요가원에서 보이차 같은 차를 줘서 먹다 보니 중독되는 건지, 이효리 같은 인플루언서가 요가하면서 차를 마시는 모습이 나와서 그런 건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요가하는 사람들은 따뜻한 차를 좋아하는 것 같다. 특히나 보이차? 그래서 요가하는 사람의 집에 초대받아서 가면 다도 세트가 하나씩 있다. 다도 세트 판매점들을 요기들이 먹여 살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상생합시다. 다도 세트 말고 또 하나 요가하는 사람들 집에 꼭 하나씩 있는 것이 있다. 눈치채셨겠죠? 바로 향초이다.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다들 집에 하나씩은 있으시죠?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요가하는 사람들을 보면 다들 미소를 잘 짓고 인상이 좋은 것 같다. 요가를 하다 보면 관상이 바뀌는 건가? 요즘 핫한 관상 논쟁. 내일 요가원에 가서 요가원을 한 바퀴 둘러보시라. 다들 표정이 어떤지 갑자기 더 좋게 보일 수도 있을 것이다. 오늘은 요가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당연히 상대적인 이야기지만 요가하는 사람들의 이런 유사한 특징들이 생겨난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그만큼 요가를 애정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생각하는 또 다른 요가인 특은 무엇이 있을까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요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오늘도 요가합시다.